자, 그러면 지금 중국하고 북한 얘기를 했잖아요.
네.
세 번째 팩터는 뭐가 있냐면 globalist가 있어요. 자, 그러면 globalist 혹은 deep state. 그래서 미국에서는 drain the swamp라는 말이 있어요. 뭐야? Swamp라는 건 늪지대를 얘기하거든.
네, 네.
원래 워싱턴 지역에 그 포토맥 강이 이렇게 흘러가요. 그 포토맥 강변이 전부 다 그 늪지대였거든요. 그 워싱턴 DC가 있는, 즉 지금 링컨 메모리얼부터 저쪽에 워싱턴 그 저 국회의사당까지 거기가 워싱턴 몰이라 그러는데 이 지대가 전부 다 사실은 전부 늪이었어요. 근데 그 늪을 다 이 저 뭡니까, 흙으로 메꿔 갖고 새롭게 건설한 지역이 지금 워싱턴 DC, 콜롬비아 그 지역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 globalist들이 어떤 세력이냐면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 상하원 의원들은 선거를 통해서 선출이 돼서 국민들의 뜻을 위임받아서 자기들이 권한도 행사하고 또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하고 이러는 입법기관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이 globalist들은 선거로 당선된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부잣집이야. 금권을 갖고 있어. 그리고 대개가 미국으로 치면은 동부 지역에 유수한 명문대학 출신들이 많아요. 응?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돈과 권력과 지위와 재물과 땅 모든 걸 다 세상에서는 남부럽지 않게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런 세력들을 총칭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응? 그런데 이 globalist들이요. 미국의 국제협력처가 있어요. USAID라는 데가 있어요. 근데 이 USAID하고 이 globalist 어떤 식으로 작전했냐면 우리 대한민국 선관위가 만든 또 다른 국제범죄 집단인데 바로 AWEB이라는 단체입니다.
예.
Association World Election Bodies라고는 세계 선거 뭐 협의체라고 할까요? 이 AWEB하고 같이 돈을 주고받고 하면서 전 세계를 자기들 globalist들 마음대로 주물락주물락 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변경시켰다는 거지. 특히나 지나간 30년 보시면은 미국으로 보면은 빌 클린턴의 8년, 그 다음에 아들 조지 W 부시의 8년, 그 다음에 오바마 8년, 24년이죠. 여기에다가 조 바이든의 4년에서 28년, 그건 30년 되죠. 이 기간 동안에 정말로 하나님 말씀 위에서 세워졌던 미합중국이 그야말로 썩어 빠진 소돔과 고모라로 급속하게 추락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것들은 지금요, 유엔이라는 체제도 악용을 하면서 그리고 이 AWEB이 외형적으로 우리가 잘 못 보면 아, 그래, 유엔과 비슷하게 훌륭한 기관이겠구나. 왜?
네.
109개 국가들과 다 연계가 되어 있고 저마다 나라마다 그 선거 투표제도도 지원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바로 도둑놈들의 비즈니스 구조라는 거야. 한국의 코이카라고 하는 국제협력개발단이 있는데 거기에서 그 저 개발도상국가한테 지원해준 돈이 있어요.
네.
그 지원금을 갖고 예를 들어서 한국에 저 판교에 있는 미루 시스템즈 같은 데서 개표기, 투표기를 만들어서 수출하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니카라구아, 이라크에 수출을 해서 얼마? 1억 달러. 그래? 1억 달러를 갖다가 이라크 정부, 니카라구아 정부하고 구매 계약서만 갖고 와. 그러면 미루 시스템즈에서는 이라크에다가 물건을 보내고 니카라구아에 보내요. 그럼 그 돈을 각국의 정부로부터 받는 게 아니라 저개발 도상국 지원해주는 그 코이카의 그 개발 지원금을 갖고 받아요.
코이카로. 네, 네.
그러니까 기계가 총 얼마야? 1억 달러였어? 그럼 코이카에서 1억 달러를 미루 시스템즈에다 그냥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장사하기가 좋은 거지. 그러니까 그 중간에 꺾기, 소위 리베이트 같은 것도 포함시켜서 충분히 그 나라의 권력자들, 부패 세력들한테 돈을 주고 그렇게 해서 서로 꽁 먹고 알 먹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러한 국제 간의 상거래를 비정상적으로 해왔고 그리고 이걸 갖다가 소수의 특권층들만 나눠 먹는 이런 부패 거래를 한 거죠. 그러니까 지난 12월 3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강경 조치를 보이지만 아주 소프트하게 부드럽게 살짝 터치를 하면서 국민들께 알린 거란 말이야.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대통령이 되고 나서 2년 넘도록 윤 대통령이 얼마나 고민을 했겠냐고. 이걸 알리고 싶어도 AWEB, 중국 공산당과 미국의 민주당과 미국의 USAID와 전부 다 국제범죄 카르텔 연계가 돼서 이런 나쁜 범죄 행위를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작년 11월 5일 이전에 민주당 정권 시절에 그거를 밝혔더라면 윤석열 대통령이 암살당했을 수도 있죠. 그건 아무도 장담 못하죠.
네.
자, 그리고 끝으로요. 진짜 이번에 놀랍게 이 미국 선거감시단 발표를 보면은 미국의 민주당 세력, 이 미국의 민주당 세력이 이 글로벌 세력들과 globalist들, 이런 자들과 지금 아주 긴밀하게 연계가 돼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insurrection, 내란이라고 한 단어도 미국 민주당 애들이 늘 쓰는 말이야. 누구한테? 도널드 트럼프한테. 또 미국의 진짜 애국주의자, 보수주의자들한테 이 자들이 맨날 쓰는 용어가 야, 트럼프 저놈들은 내란 세력이라는 거야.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그 말을 한국 민주당 애들한테 그대로 이제 교습을 해준 거지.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미국 민주당 애들은 Make America Great Again, MAGA 세력이라고 하는 미국을 사랑하는 사람들, 미국을 지키고자 하는 정통 보수주의자들, 미국의 충성주의자들, 이 사람들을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미국의 건강하고 나라를 생각하는 애국주의자, 충성주의자들이 더 커져 나가는 거를 막아야 돼. 차단시켜야 돼. 그래야만 민주당 같은 세력들이 계속해서 권력을 독식하고 AID 자금을, 그러니까 USAID 자금을 빼다가 심지어는 그 힐러리와 빌 클린턴 사이에 태어난 애가 첼시야, 첼시.
네.
그 딸 하나 있는데 걔 결혼 비용은 얼마?
네.
3천만 달러인가 5천만 달러 썼다 그러더라고.
개인, 어, 네.
개인 결혼식에. 그리고 이번에 빌 클린턴이 우리나라 선거 직전에 왔다 갔잖아요.
음,
광화문에서 포착되고 그다음에 그 어디야? 그 뭡니까? 무슨 그 투기 자본 세력들 중에 MBK인가 뭐 이런 데 있어.
어, 네.
그 저 검은 머리 외국인 그 한국 사람인데 미국 시민 되어 있는 사람이 있거든.
네.
그 사람도 직접 만나고 갔다고 하는데 분명히 이번에 이 사람들이 얘기 중에서도 빌 클린턴이 왜 한국에 다녀갔는지도 지금 조사하겠다 그러더라고.
음,
거기다 지금 끔찍한 얘기가 있어요. 민주당하고 관련된 얘기가.
어떤 끔찍한 얘기일까요?
서울에 광화문에 가보시면 이제 그 미 대사관이 있는데 그 미 대사가 아직도 안 와 있거든요.
네. 음,
어? 주한 미국 대사 아직도 임명이 안 된 상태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5월에 시행된 게 11월 5일에서 1월 20일까지가 선거 끝나고 정권 인수 기간이었다고, 미국은. 어? 트럼프 대통령이 1월 20일 날 취임을 했잖아요.
네.
근데 그 사이에 우린 12월 3일 날 계엄이 발동이 돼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또 막 이루어지고 이런 사이에 지금 한국의 국내 상황이 마뜩지 않으니까 워싱턴에서는 적합한 인물을 선발해서 대사 임명을 안 하고 있었어요.
음, 네.
근데 여기 지금 한국계 미국인 조셉 윤이라는 영감이 하나 있는데 이 사람이 그 acting ambassador, 그러니까 대리 대사를 임시로 맡으면서 지금 이자들이 북한, 그다음 미국 민주당 간에 직접적인 소통을 했다라는 이 제보를 미국에서 지금 획득을 한 거야.
음, 어. 그럼 굉장히 좀 중요한 제보인 것 같은데요.
이거 지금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대리대사가 일종의 간첩행위를 했다는 뜻이 된다고.
예. 예, 예. 어, 예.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미국 정보기관에서 알았어요.
어? 아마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한국에 오는 미국 대사는 최강의 인물이 올 거예요.
네.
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이미 들은 이야기도 있고 해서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네. 아, 그럼 이제 기자회견에서 또 그런 얘기가 나왔지만은 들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는 건 원장님이 좀 개별적으로도 뭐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네. 그 얘기는 지난번에 감시단들이 왔을 때 그때는 선거가 끝나지 않았었거든요.
네네. 네.
이분들이 6월 3일까지 선거 보고 6월 5일에 떠나셨으니까 어?
네.
그때 한 얘기가 있어요. 만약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경우 최강의 보수적이고 최강의 애국적인 인물이 한국 대사라고 올 것이다 라는 전망을 들었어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해방 직후에 자유가 뭔지 민주주의가 뭔지 선거가 뭔지도 모르는 정말로 개돼지 수준의 대한민국의 민도였거든. 문맹률이 80%가 넘었으니까. 어? 그렇게 그 무식한 정말 밥 먹고 똥이나 싸는 그런 짐승 같은 수준의 나라가 우리나라였단 말이야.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이 계시는 그 한 10년 동안에 우리나라는요, 문맹률이 80에서 20%로 낮아집니다.
음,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네.
에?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그 많은 사람들을 미국으로 유럽으로 유학 보낸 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천지야.
음,
자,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한국에서 비극적인 사태가 벌어졌는데 이게 왜 가능했느냐를 미국이 진단한 내용 보면은 더 기가 막혀요. 뭐냐? 이렇게 비극적인 일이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이거를 수수방관하고 손을 안 댄 세력들이 있어.
네. 네.
누구냐? 미국에서 파견난 미국 외교관들. 대사를 비롯한.
네.
그 다음에 미국에서 나온 정보기관들. 그러니까 CIA, FBI 이런 데도 조 바이든 민주당 정부 하에서는 다 썩어버렸다는 얘기.
음,
마치 국정원하고 삐까삐까한 거야.
네.
어? 누가 누가 더 못할까요? 이거 지금 시합하는 애거든. 이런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군 수뇌부. 즉 뭐냐면 맨날 하는 얘기야. 무슨 뭐 오바마 때도 뭐 전략적인 인내가 필요해요. 어? 이런 얘기한다고. 그거 전부 다 말장난이거든. 지나간 35년, 40년 동안에 골머리를 쌓았던 게 이란의 핵 문제였단 말이에요. 이번 어떻게 됐어요?
한 시간도 안 되는 한 45분 만에 끝난 거 아니야. 40년 가까운 세월 동안에 미국의 역대 정권이 아우 저거 하면 안 되는데 이란 가지면 안 되는데 핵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근데도 불구하고 오바마 같은 놈들은 비행기 세 대 나눠서 얼마?
음, 네네.
17억 달러인가 얼마를 현찰로 갖다 줬잖아.
음,
그러니까 오바마는 뭐냐? 지금 나오는 얘기가 지금 걔는 지금 출생이 미국이 아니래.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이 될 시민권이 없는 애인데 시민권을 위조해서 지금 저렇게 해서 미국 역사를 말아먹었다는 얘기도 나오거든.
음, 그런 얘기가 여러 번 있었죠.
그다음에 마누라 미셸 오바마도 사실은 남자인데 여자로 성형수술했다.
네,
트랜스젠더고 뭐 애들은 입양해서 키운 애들이라고 그러고.
음,
뭐 이런 거 정말 해괴망측한 얘기가 앱스타인의 그 명단과 함께 지금 이상한 얘기가 막 나온단 말이에요.
네네. 네, 예, 예.
자, 그러니까 지난 1992년 8월 24일 날 한중수교를 하고 그 이후에 오늘까지 한 33년 되는데 이 세월 동안에 이러한 세력들, 정치 세력들, 외교관, 군인, 정보기관, 이게 지금 미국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한국의 군인, 한국의 정보부, 한국의 정치인들 똑같이 다 이런 중국 세력들을 간과했다는 얘기야.
음,
같이 무역 거래를 하고 문물 일적 교류를 하고 이러면은 중국이 개방을 해서 전 세계 평화에도 기여하고 잘할 거라고 생각한 거지.
예, 예.
그게 결국 뭐다? 공산당을 갖다가 이해하지 못한 어리석음의 발로였다. 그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오늘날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그리고 미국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야, 우리가 이번에 이거 하면은 혹시 내정 간섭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런 우려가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그런데 그 내정 간섭을 회피하겠다 이런 차원에서 일정 거리를 두고 간섭을 안 했단 말이야.
예, 네,
그러고 봤더니 이제 어떻게 됐어? 미국의 국가안보가 지금 위험하게 된 거라고. 한국이 만약에 중국 공산당한테 함락이 됐다. 여기가 사회주의화 된다. 공산주의화 된다. 전체주의화 됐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미국이 갖고 있는 헤게모니는 상당 부분 피해를 보고 그 헤게모니를 유지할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응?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지금 이 미국에서 파견 나온 주한 미국 대사관 직원들이 오히려 한국의 민주당과 손을 잡고 소위 세칭 보수정당은 아니지만 밖에는 보수정당으로 알려져 있는 국민의힘, 이 개똥만도 못한 놈들을 대선에서 질 수밖에 없게끔, 국민의힘이 붕괴되게끔 그것을 민주당을 도와서 이런 일을 음침하게 했다는 게 지금 밝혀진 거예요.
아, 기자회견을 통해서요?
그럼요.
음, 예.
응? 그리고 그 사람들이 쓴 보고서에 이게 지금 나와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앞으로 제가 전맹할 때는 이러한 한국 선거에 개입한 한국에 파견 나와 있는 미국 대사관들, 이들은 한미 동맹을 강화시키고 한미 동맹을 공고하게 하는 이런 역할이 아니라 그 정반대에 한미 동맹 자체가 균열되고 한미 동맹이 와해되고 분쇄되는데 지금 그러한 위기를 만드는데 혁혁한 기여를 했다는 것이죠.
네네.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서울에 나와 있는 미 대사관도요. 저거 아마 굉장히 큰 청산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자들이 미국에 아무리 민주당이 썩었지만은 지네 나라 국가 이익인데도 불구하고 그 썩은 전략 마인드를 가지고 한국에 와서 국민의힘이 망가지고 국민의힘이 지는데 대선 전략을 도왔다? 민주당을 도왔다? 그것도 자발적이고 의도적으로 도왔다? 이거는 정말로 도무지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또 참아서도 안 되는 얘기죠.